폐식용유와 생활폐기물 등으로 만든 친환경 항공유 SAF는 일반 항공유와 비슷하지만 기존 탄소 배출량의 80%까지 줄일 수 있는데요. 세계 19개국에서는 이미 이 항공유를 사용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도 20번째 SAF 급유 국가가 됐습니다. 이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운항 전인 여객기에 친환경 기름이 섞인 항공유가 급유됩니다. 항공유에 화석연료가 아닌 폐식용유나 생활 폐기물로 만든 지속가능 항공유, SAF를 1% 혼합한 겁니다. 1%만 섞어 사용해도 연간 약 16만 톤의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난달 30일 일본 하네다로 향하는 대한항공 여객기를 시작으로 국내 6개 항공사는 연말까지 SAF가 섞인 항공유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번 운항을 계기로 한국은 세계에서 20번째 지속가능 항공유 급유 국가가 됐습니다.
세계 9위의 항공산업 또 1위의 항공유 수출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로서는 이미 19개 나라가 시작하고 있는 SAF 사용을 더 이상 늦출 수가 없다.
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지속가능 항공유 확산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2027년부터는 국내에서 출발하는 모든 국제선 항공기에 지속가능 항공유 혼합 사용을 의무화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산업부는 항공 분야 탈탄소화를 위한 지원과 체계 마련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시장 초기 단계에는 국산 SAF를 급유한 국제선 정기 운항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자율적인 SAF 사용이 촉진될 수 있도록 다각적인 인센티브 체제를 마련하겠습니다.
한편 기존 항공유보다 두세 배 비싼 가격에 항공사와 소비자의 부담으로 이어질 것이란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는 상황. 정부는 업계와의 논의를 통해 마일리지 제도 등 구체적인 방안을 강구할 예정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